안녕하십니까, 야진사입니다. 오늘은 7월 11일 금요일 나이트 경기하러 영천 휴베이스볼 파크에 왔고요. 제로나인 경기입니다. 제로나인이 이번 시즌 이제 경기가 이제 한 3경기 남았는데, 오늘 이기면은 거진 플옵은 거의 확정이고, 남은 경기 3개 다 이기면 뭐 1위도 할 수 있다 하는데, 일단 오늘도 이길 수 있게 최선을 다해봐야 할 것 같고, 오늘도 야구 재미나게 쎄 빠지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1회 말공격 2번의 퍼스트입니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자 2루 2번. 안녕하십니까. 됐어. 나이스, 나이스. 자, 원아웃, 원아웃. 뭐라, 뭐라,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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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뭐라, 뭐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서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나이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번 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접어라. 오케이.
수고하십니다.
뭐예요?
아이, 고프로. <laughs> 아이고, 나이스 받다.
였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도망가네요.
네. 아, 아닙니다.
환자들 집합소입니다, 저희.
아.
사람이 없어요.
아우씨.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아유.
아, 나이스 봤다.
어뢰배트 못 팔겠네.
노캐치, 노캐치. 서드, 서드! 콜해야 돼!
노캐치, 노캐치. 노캐치.
아! 뛰주라 그렇게 뛰어야 카운트 안 먹이잖아. 투 스트라이크 먹었잖아.
오케이.
그냥 그걸 줄 알았다. <laughs> 야, 그거는 히트 아니다, 야. 바가지를 히트를 하면 되나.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나이스.
저는 3회 초 수비 8대0.
이 포수는 맨날 결승전처럼 던지네.
<laughs> 맞습니다. 빡시 던집니다. 나이스! <laughs> 눈뽕 맞지? 이겨냈노? 나이스! 오케이, 센터! 그렇지! 자, 센터 나이스! 투아웃, 투아웃! 어우, 차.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잘 치셨어.
예, 살랑살랑 살랑살랑.
수고하셨습니다. 아, 추가 득점 못하네. 자, 9대 0에서 5회 초 수비 10점 안으로만 막으면 콜드. 어이. 아, 까비 까비. 아, 좋은 볼, 좋은 볼, 좋은 볼. 뛴다. 태그, 그렇지. 오, 세이 맞지? 아웃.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수고했어. 나이스. 나이스. 콜드 끝났다.
죽인다. 아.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nice. 1회 득점 된 게 오늘 8점 내고 시작했는데 그래도 경기가 쉽게 쉽게 풀려가지고 콜드를 이기고 하네요. 오늘도 야구 재미나게 하고 갑니다.